안녕하세요, 유재필입니다. 2025년 12월 12일 금요경마에서 인사드립니다. 네, 금요경마 역시 제주 8개 그리고 부산은 9개 경주가 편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제주 1경주는 이번 주도 10시 50분에 스타트를 합니다. 네, 지난 12월 첫 주 역시 좋은 승부를 하고 왔듯이 이번 주에도 좋은 승부를 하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를 했습니다. 네, 금요 제주경마 8개 경주 중 2경주, 4경주 그리고 마지막 최대메인 8경주 준비를 했고요. 또 부산 9개 경주 중 빠르게 1경주 그리고 4경주, 7경주 메인 승부처 준비를 했습니다. 네, 제주 1경주부터 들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주 1경주 6등급 900m 편성입니다. 지난 경주 입상에 성공했던 이세마 3번 글로벌 황제 단연 돋보이는 전력이죠. 공백이 있었지만 회복된 모습과 함께 지난 경주 입상에 성공했고 이번에는 게이트까지 좋아졌죠. 게이트 이점과 함께 선의권 레이스를 펼쳐볼 수가 있고, 그리고 3번 글로벌 황제를 제외하고는 나머지는 사실 이렇다 할 전력이 없는 가운데 주목하고 있는 복병마는 또 다른 이세마 5번 타이산입니다. 데뷔전에 나서고 있죠. 주행검사 당시 끝걸음에 대한 경쟁력을 보여줬습니다. 데뷔전 첫 900m 거리이긴 하지만 안정적으로 레이스를 잘 따라가 준다면 역전을 기대할 수 있는 복병 전력으로 평가를 합니다. 부산 1경주 국산 6등급 이세마 루키 1300m 편성입니다. 8마리 출전하고 있는 상황이죠. 무엇보다 거리가 관건일 수밖에 없습니다. 출전하고 있는 8마리 중에서 1300m를 경험한 말은 단 한 마리도 없긴 한데 좀 애매한 말이죠. 5번 디멘션은 1300을 출전을 하긴 했는데 좀 제외가 됐었던 말입니다. 그래서 뛰어보지는 못했다. 그래서 결국은 8마리 모두 거리 경험이 없는 상태에서 도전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출전두 수가 많지 않고 거리 경험이 없다. 그렇다면 과연 누가 이런 점을 극복해낼 수 있냐라고 분석을 했을 때 그럴 수 있는 복병마, 좀 과한 배당 메리트, 또 배당마가 될 수도 있는 전력으로 평가를 하고 있는데 충분히 이번 경주 그런 능력으로 경주력을 발휘해 줄 수 있는 전력이다 라고 평가하고 있는 이 배당마, 복병마를 중심에 놓고 과감하게 승부를 하는 하이라이트 승부처로 선정을 했습니다. 제주 이경주 6등급 900m. 네, 여기도 900m 거리가 관건인 가운데 900m에서의 경쟁력, 그리고 또 안정적으로 레이스를 풀어갈 수 있는 복병권 전력을 중심에 놓고 중배당 이상을 공략하는 하이라이트 승부처로 선정을 했습니다. 부산 이경주 국산 6등급 1600m 편성입니다. 거리가 이제 관건일 수밖에 없는 가운데 거리 경쟁력을 보여줬던 전력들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는 이세마가 좀 눈에 띄는 편성입니다. 그 중에서 제가 주중에 소개시켜 드렸던 스카일러지유, 이세마로서 성장세가 좋고 이번 1600m 편성은 첫 거리이지만 선행까지도 욕심내볼 수가 있는 편성이다, 네, 흐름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또 하필이면 또 외곽 게이트를 받아서 출전하고 있죠. 좀 이런 부분은 아쉽지만 그래도 뭐 선의권에는 무난하게 붙여둘 수 있다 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레이스만 잘 풀어나간다면 지금까지도 뭐 계속 따라가는 레이스를 펼쳤기 때문에 뭐 선의권에서 잘 풀어나간다면 충분히 경쟁력을 기대할 수가 있고, 여기에 이제 또 다른 이성화 4번 오아시스 루비는 1400m까지 이제 거리 경험을 한 상황이고 또 끝걸음을 기대할 수가 있고, 그리고 5번 보텍스, 보텍스가 저는 좀 주목이 되는 상황인데요. 라스트 걸음을 보여왔는데 좀 따라가는 전개가 수월하지 않았기 때문에 좀 아쉬웠던 이제 실전 모습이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좀 호전됐고 또 늘어난 1600이라서 조금 더 수월하게 잘 붙여놓고 따라갈 수 있는 찬스로 보고 있는 5번 보텍스까지 체크를 하겠습니다. 제주 3경주 5등급 1000m, 1000m에서의 경쟁력을 보여왔던 1번 신발진. 이번에도 게이트 이점을 앞세워서 선두권, 선의권 레이스를 좀 더 편안하게 풀어갈 수 있는 전력으로 평가되고 있고요. 또 지난 경주 우승을 했던 9번 봄날에 지난 경주 1110m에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이번에 거래를 줄여서 1000m에 나서고 있는데 부담 용량이 좀 올라가 있는 상황이고 게이트는 또 외곽으로 밀려 있습니다. 이런 점을 좀 극복을 해야 된다는 좀 부담감을 갖고 있다. 이런 점을 좀 체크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복병권에 주목하고 있는 말이 이제 끝걸음 있는 8번 신천여제.
네, 순발력이 빠르진 않지만 라스트 걸음은 꾸준하게 발휘해 왔습니다. 근데 최근에 계속 이제 빠른 흐름의 편성에 출전하다 보니까 좀 아쉽게 끝나왔는데, 그래도 이번 경주는 좀 더 앞에 붙여놓고 레이스를 풀어갈 수 있는 찬스로 보고 있습니다. 8번 신천여제 복병권 전력으로 체크를 합니다. 부산 3경주 국산 6등급 1200m 편성입니다. 네, 이번 3경주는 좀 편성을 잘 만난 이세마들이 단연 눈에 띄는 전력입니다. 네, 6번 피스톨 컷, 네, 이세마로서 지금 세 번째 경주에 출전인데, 네, 이번 경주 편성을 잘 만나고 있고 빠른 말이 없어서 피스톨 컷이 선행에 무난히 나서고 충분히 버텨낼 수 있는 그런 편성으로 보고 있고요. 또 그리고 외곽에 있는 10번 닥터 에이스, 네, 지금까지 5번의 경주를 뛰고 있는데 기대만큼의 걸음이 나오지는 못했지만 이번 경주는 6번 피스톨컷과 함께 이제 앞선 레이스가 가능한 이제 흐름을 만나고 있습니다. 이 두 마리가 또 편성을 잘 만나고 있고 흐름상 이제 선두권을 좀 주도할 수 있는 흐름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복병마로는 안쪽에 있는 2번 매직해머 한 마리 체크를 하겠습니다. 네, 4세마인데 한 번 경주 뛰었죠. 지난 4월에 데뷔전을 치르면서 3착을 했고 지금 오랜만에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매직해머가 이제 순발력이 좀 있어서 이제 오랜만에 출전하고는 있지만 또 감량기수 혜택, 감량 혜택과 게이트 이점을 활용할 수 있는 복병마로서의 역할을 한번 기대해 볼 수가 있다. 안쪽에서 기습 선행까지도 한번 욕심내 볼 수가 있고, 선행에 실패를 해도 피스톨컷 그 뒤에서 레이스를 좀 잘 풀어나간다면 이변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복병마로 체크를 합니다. 제주 4경주 5등급 1000m 편성입니다. 네, 엇비슷한 전력들이 혼전도를 형성하고 있는 상황이죠. 네, 이런 흐름 속에서 1000m 거리 안정적으로 풀어나갈 수 있는, 믿고 있는 중심이 있고, 여기서 중배당 한 방을 때릴 수 있는 또 다른 복병마가 있기 때문에 이번 제주 4경주 좀 배당을 한 방으로 공략하자 하이라이트 승부처로 선정을 했습니다. 부산 4경주 국산 5등급 1600m 편성입니다.
거리가 관건인 가운데 경쟁력을 보여줬던 전력들이 몇 마리 눈에 띄지만 좀 레이스를 원활하게 풀어 나갈 수 있냐, 또 이번 경기를 압도할 정도의 능력마냐, 이런 점을 감안했을 때 특출나다라고 평가되는 말은 없습니다. 하지만 반면에 이번 준비 과정 속에서의 컨디션의 상승세와 또 레이스 흐름을 좀 안정적으로 타낼 수 있는 그런 복병마가 있어서 이번 부산 사경주를 배당을 공략하는 하이라이트 승부처로 선정을 했습니다. 제주 5경주 5등급 1110m입니다. 1110m에서의 경쟁력을 최근 보여줬던 4번 아라리오, 그리고 5번 영웅보세, 이 두 마리를 비롯해서 눈에 띄는 전력들이 있지만 레이스 여건이 달라진 상황이라서 잘 풀어내야 되죠. 이 두 마리도 이제 부담량의 상승이 있고 또 지난 경주와는 좀 다른 레이스 흐름이기 때문에 이런 흐름을 좀 감안해야 되는 편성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이제 끝걸음을 갖추고 있는 이제 복병마로 안쪽에 있는 3번 정계 속도의 호전세 한 마리 체크를 하겠습니다. 최근에는 이제 1000m 거리에 출전을 했지만 1110m 거리 경험도 갖추고 있는 전력입니다. 그리고 착승권 성적도 이뤄냈고요. 레이스만 좀 원활하게 풀어나간다면 하는 그런 아쉬움이 있었는데 이번 경주는 게이트 이점을 좀 활용할 수 있는 찬스가 아닐까라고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호전되고 있는 3번 전개 속도의 끝걸음을 체크를 합니다. 부산 5경주 국산 5등급 암말 1400m 편성입니다. 네, 지난 승군전 좀 게이트가 아쉬웠던 이세마 12번 판타스틱 볼드 1400m 암말 편성에서 승군전을 치렀는데 좀 외곽 게이트를 극복하지 못하면서 좀 아쉽게 3착을 했죠. 근데 이번에도 또 게이트가 외곽으로 밀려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1400 다시 무리를 좀 하더라도 앞선에 붙여둘 수 있는 상황인데 지난 경주처럼 좀 레이스가 원활하게 이제 풀리지 않다면 또 아쉽게 또 끝날 수도 있죠. 근데 그런 레이스 여건이었기 때문에 지난 경주도 사실 제가 당시 미라주 그리고 닥터 컬린을 한 방으로 공략하면서 시원한 이제 배당을 잡아낼 수가 있었습니다. 왜냐? 판타스틱 볼드가 레이스가 좀 꼬일 수도 있고 또 인기권 말들이 원활하게 풀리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평가를 했기 때문에 미라주와 닥터 컬린을 공략을 하면서 30배가 넘는 배당을 한 방으로 때려냈었죠. 아주 좋은, 저희 가족분들은 좋은 기억을 갖고 있는 경주였지만 판타스틱 볼드한테는 정말 아쉬울 수밖에 없는 경주였습니다. 근데 이번에도 또 레이스 여건은 안 좋은 상황이죠. 뭐 이런 점은 체크를 해야 되고, 그리고 안쪽에 있는 뭐 1번 신천 프리덤, 승군전이죠. 승군전에 나서고 있는 신천 프리덤을 비롯해서 또 끝걸음을 보여줬던 이제 말들이 있는데, 저는 다시 한번 주목하고 있는 이제 복병마로 지난 경주 입상에 성공을 했던 6번 홀리데이 퀸입니다. 물론 지난 경주는 1200m에서 입상에 성공을 하긴 했지만 1400m에서도 경쟁력을 보여줬던 전력이고, 1400이라면 오히려 좀 더 부족한 순발력을 보완시킬 수 있는 말입니다. 그래서 지난 경주 같은 1200m에서는 충분히 한번 역전을 기대할 수 있다 라고 저는 판단을 해서 홀리데이 퀸을 놓고 다시 이제 승부를 했었죠. 그래서 우승을 했던 이제 금화 어댑트를 한 방으로 이제 공략을 하면서 좀 배당이 뭐 그렇게 높지는 않았었죠, 당시에. 네, 그래서 좀 아쉽긴 했지만 그래도 한 방으로 적중을 만들어냈습니다. 근데 이번에도 이런 추입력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다. 왜냐하면은 이번 경주는 암말 편성이기 때문에. 홀리데이 퀸은 그냥 일반 편성, 성별 오픈 편성에 최근 이제 출전을 하면서 지난 경주 드디어 입상까지 성공을 했는데, 그만큼 최근 컨디션의 상승세가 좀 뚜렷했습니다. 꾸준하게 가능성을 비춰주다가 지난번 경주가 이제 타이밍이었죠. 이번에 이제 부담량의 상승은 있지만 마체가 작은 말이 아니고 또 거리 경쟁력은 꾸준하게 보여왔고, 그리고 암말들과의 경쟁이라면 다시 한번 주목해 볼 만한 전력이다 라고 평가를 합니다. 제주 6경주 4등급 1110m입니다. 여기도 1110m 거리가 관건인 가운데 최근 좋은 경주력을 보여주고 있는 6번 도룡료. 지난 경주 좀 레이스가 원활하게 풀리지 않았는데, 선위권에서 잘 풀어낸다면 1110m에서의 경쟁력을 다시 한번 발휘해 줄 수 있는 전력이고, 3세마 7번 명성만리. 지난 경주 승군전 바로 1110m 입상에 성공했습니다. 거리 경쟁력과 함께 또 선위권 레이스가 가능하다는 이제 각질적으로 좋은 장점을 보유하고 있는 전력이죠. 이번에도 충분히 그런 레이스를 기대할 수 있는 전력으로 평가를 하고 있고요.
여기에 이제 복병만 한 마리 체크를 하자면 9번 메스틱. 9번 메스틱은 강등이 됐다가 5등급에서 다시 우승을 하고 4등급으로 재승군을 한 말인데, 메스틱 같은 경우는 1110m에서의 경주력이 좋기 때문에 이번에 게이트는 좀 밀려있긴 하지만 선두권 가세도 충분히 가능한 흐름으로 보고 있습니다. 좀 무리를 해서 오버를 해서 선행까지도 욕심내볼 수가 있는데, 그래도 이제 선의권에는 충분히 도전을 해볼 수 있는 상황에서 거리 경쟁력을 기대할 수 있는 이제 복병마로 체크를 합니다. 부산 6경주 국산 5등급 1200m 단거리 편성입니다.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는 5번 20년 지기 지난경주 우승을 하면서 승군전에 나서고 있죠. 승군전이긴 하지만 다시 한번 앞선을 주도할 수 있는 대표적인 전력으로 주목이 될 수밖에 없고요. 또 여기에 단거리 경쟁력을 보여줬던 말들이 있는데, 그 다음에 주목하고 있는 복병마로는 감량기수 올라간 6번 압도적 넘버원 한 마리 체크를 합니다. 1200m 국산 5등급 편성에서 우승을 차지했었죠. 선의권 레이스에서 우승을 차지했는데 그 이후에는 부담 중량의 상승으로 인해서 좀 밋밋한 걸음을 계속 보여왔습니다. 그래도 밋밋하지만 그래도 올라오는 그런 느낌을 계속 보여줬는데, 이번에는 51kg를 달고 출전을 한다면 남정혁 기수가 레이스 흐름만 잘 따라가 준다. 그렇다면 한 발은 확실히 써줄 수 있다. 6번 압도적 넘버원의 끝걸음 체크를 합니다. 제주 7경주 4등급 1110m입니다. 여기도 1110m 거리죠. 지난 이제 승군전을 치른 1번 태극성. 지난 승군전은 외곽 게이트가 너무 아쉬웠었죠. 이번에는 인게이트 이점을 앞세워서 선행 내지는 선의권에서 풀어갈 수가 있죠. 아마 박성광 기수가 선행을 강력하게 노릴 텐데 충분히 버티기를 노려볼 수 있는 전력이다 라고 평가를 하고 있고, 역시 승군전을 치렀던 2번 황룡강, 이번에 또 선두권 레이스를 펼쳐볼 수가 있습니다. 지난 경주는 1110m에서 추입력을 좀 발휘해줬었는데 이번에는 1번 태극성과 함께 이제 앞선 전개를 펼칠 수 있는 흐름을 만나고 있다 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 두 마리가 이제 대표적으로 눈에 띄는 전력이고, 여기서 이제 복병만 한 마리 더 체크를 하자면 3번 대박 기운.
3번 대박기운도 승군 4등급 승군 이후 두 번의 경주를 뛰면서 적응력을 키워왔고 지난 경주 1110m 거리 경험을 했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두 번째 거리에 출전하고 있는 만큼 더 적응을 했을 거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고, 또 무엇보다 안쪽 게이트, 안쪽에 있는 1, 2번이 앞선에 나선다면 그 뒤에 2선에서 레이스를 좀 더 안정적으로 풀어나갈 수 있는, 또 그리고 라스트에는 역전을 기대할 수 있는 복병마로 체크를 합니다. 부산 7경주 혼합 4등급 1200m 단거리 편성입니다. 레이스가 복잡하게 흘러갈 수밖에 없다라고 보여지고 있는데, 이런 흐름을 좀 안정적으로 극복해낼 수 있는 복병마를 중심에 놓고 공략하는 부산 최대 메인급 승부처로 선정을 했습니다. 제주 마지막 8경주 2등급 1400m 편성입니다. 거리가 관건일 수밖에 없는 가운데 최근 실전에서 경쟁력을 보여줬던 전력들은 다수 있지만 좀 레이스를 잘 풀어나가야 되는 거리죠. 그래서 좀 이런 거리에서 좋은 레이스 운영 그리고 좋은 배당 메리트를 갖고 있는 복병마가 있어서 이번 제주 마지막 8경주는 좀 배당을 노리는 제주 최대 메인급 승부처로 선정을 했습니다. 부산 8경주 국산 4등급 1800m 장거리 편성입니다. 이번 8경주에서는 복병 한 마리 체크를 하겠습니다. 거리 경쟁력을 갖추고 있는 가장 안쪽에 있는 1번 캐러비언 베이입니다. 1800m 경쟁력을 꾸준하게 발휘해 왔고 4등급에서 우승도 했었죠. 연승을 했었는데 그 이후에는 레이팅이 올라가면서 고부중을 달고 출전을 해왔습니다. 57.5. 그리고 이번에는 송경미에서 드디어 그냥 감량 기술을 선택을 했는데, 왜냐면은 마체가 좀 크지가 않죠. 430kg대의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57.5가 부담이 안 될 수가 없죠. 근데 이번에는 53.5를 달고 또 게이트까지 좋은 상황. 앞선에 좀 나섰으면 좀 수월하게 풀릴 텐데, 이번 경주 게이트 이점이 있는 만큼 선두권까지 좀 욕심내볼 수 있는 찬스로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게이트 이점을 앞세워서 안정적인 선의권 레이스도 풀어갈 수 있는 만큼 1번 캐리비안 베이 체크를 합니다. 부산 마지막 구경주입니다. 혼합 3등급 1800m 장거리 편성이죠. 장거리에서 경쟁력을 보여줬던 전력들이 다수 있고, 또 그 중에서 지난 경주 좀 여유있게 우승을 차지했던 5번 그레이트 보이. 네, 이번에 부담 중량의 상승은 있긴 하지만 최근 보여줬던 경주력이 상당히 좋습니다. 또 각질도 선의권 레이스, 선출입이 다 되는 각질이라서 장거리에서 레이스를 풀어가기에는 상당히 좋다. 자리 선점만 잘 해준다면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는 전력으로 평가를 하고 있고요. 여기에 이제 나머지 말들 모두 경쟁력을 이제 보여줬던 이제 말들인데, 이제 문제는 이번 레이스 흐름이 좀 앞선을 욕심낼 수 있는 말들이 다수 출전하고 있다라고 저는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레이트보이 같은 경우는 선의권에서 따라갈 수 있기 때문에 극복이 가능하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는데, 그러지 못한 말들도 이제 분명히 있죠. 그래서 저는 이제 끝걸음을 보유하고 있는 5번, 2번 카우라인 한 마리 체크를 하겠습니다. 네, 승군전이죠. 지난 경주 이제 우승을 하고 인디고스트와 함께 동반 입상이었죠. 당시 이제 우승을 했던 말이 카우라인이고, 그리고 이번이 승군전인데, 카우라인은 일단 순발력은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완전 늦는 말도 아니고 그냥 어느 정도 따라가는데 라스트 한 발을 정말 꾸준하게 뛰어왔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경주력이 좀 안정적으로 흘러가고 있고, 그래서 승군전이지만 승군전 감량 이점과 또 게이트 이점을 앞세워서 자신만의 레이스, 장점이 다른 말들 신경 쓰지 않고 나만의 페이스대로 따라가 준다면 이제 한 발은 확실히 쓰기 때문에 그런 레이스를 펼친다면 충분히 지난 경주 우승에 이어 이번에도 역전을 기대할 수 있는 복병 전력으로 체크를 합니다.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I strive just to say I'm alright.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I'm alright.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 ain't going back, I'm not falling. I'll push all my chips and call all in. I'll bet on myself, you keep stalling. I hear destiny and it's calling. I'll keep my head up high through the downs and lows, and we're all going life. Still nobody knows, but I'ma choose what's right and take what comes and goes. And ain't no one in life holding me back no more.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Way back a year ago.